안녕하세요. 아톤tv 금요미제사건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해볼 이야기는 잉커우시에서 발생한 용 추락 사건을 다뤄볼 건데요. 용은 십이지신 중 하나로 우리에게 익숙하고도 낯선 존재죠. 사건은 1934년 7월에 발생합니다. 마침 장마철이었는데 평소와는 좀 달랐습니다. 40여일 동안 폭우가 쏟아져 잉커우시에 있는 랴오하가 넘칠 지경이었습니다. 이때 몇몇 촌민들은 바다에서 20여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거대한 생물을 발견합니다. 그들은 사람을 불러 모아 용이 비를 피할 수 있게 그늘막을 설치하고 돌아갑니다. 폭우가 그치고 용이 잘 있는지 확인하러 간 사람들은 깜짝 놀랍니다. 용이라고 여기던 거대한 생물이 사라졌습니다. 이때 용을 목격했던 샤오 수칭 노인에 의하면 용을 목격했을 때 그는 9살이었습니다. 샤오 수칭 노인은 당시 그의 아버지와 함께 용을 보러 갔는데 말 위에 앉아 있어서 똑똑히 목격했다고 합니다. 이 거대한 생물은 그림 속의 용과 거의 일치했습니다. 얼굴은 매우 각졌으며 머리에는 뿔이 달려있고 눈은 동그랗고 돌출돼 있었으며 온몸은 회색이었다고 회상했습니다. 며칠이 지나고 용 사건이 사람들의 기억에서 잊혀져 갈 즈음 용이 또 등장했습니다. 7월 28일 4명의 어린이들이 잉커우시 종이 공장 근처에서 놀고 있었습니다. 이때 갑자기 하늘에 거대한 용이 나타났습니다. 당시 성경 15에도 기사가 실립니다. 성경 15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 마리의 거대한 용이 잉커우에 나타났다. 배 세 척이 뒤집어졌고 공장 건물이 무너져 9명의 사망자가 발생했다. 기차역에 정차해 있던 기차도 넘어졌다. 성경 15 내용에 따르면 용은 회색이었으며 구름 속에서 움직였는데 그 행동은 뱀과 같았다고 묘사되어 있습니다. 용은 하늘에서 15초 정도 있다가 떨어졌는데 어디로 갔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며칠이 지나고 8월 8일 몇몇 촌민들은 랴오하가 바다로 향하는 10km 지점에서 용의 시체를 발견합니다. 성경 15에도 이 내용이 실리게 됩니다. 기사 내용은 세 가지로 간추릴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거대한 동물은 용이 맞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살과 가죽은 사라져 있었고 뼈만 남아 있었습니다. 세 번째는 용은 손이 있었는데 당시 용의 시체를 발견했던 근처에서 용이 손으로 파놓은 구덩이가 발견됐다고 전했습니다. 그 후 용뼈는 신고를 받고 출동한 현지 경찰에 의해 수거해 갔습니다. 경찰들은 수거한 용뼈를 사람들이 볼 수 있게 서해관 부두에 전시해 놨습니다. 많은 타 지역 사람들이 용을 보기 위해 잉커우로 향하는 기차표를 구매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많은 전쟁을 거치면서 용뼈는 사라졌습니다. 당시 중국 대륙을 떠들썩하게 했던 용추락 사건. 여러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용이 실제로 존재한다고 믿으시나요?
영상 마무리하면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